백삼십일 쪽 삼각함수의 미분입니다. 자, 삼각함수 도함수가 나와 있죠. 자, 당연히 이 삼각함수의 도함수의 결과는 어, 외워두셔야 됩니다. 사인 미분하면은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입니다. 자, 도함수의 정의 또 봐야겠죠. f prime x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fx 자리에 사인 넣는 게 사인 미분하는 거예요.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가 사인 x 플러스 h 마이너스 사인 x 아, 이렇게 되는 게 되겠죠. 자, 요거 덧셈 정리가 나왔네요. 요거 덧셈 정리로 쭉 써볼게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sin x 코사인 h 플러스 코사인 x sin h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가 영으로 갈 때 자, 요 sin x 여기 sin x 있으니까 sin x로 묶이는 거죠. 어, 그래서 두 개로 쪼개서 써볼 거예요. H분의 어, sin으로 묶어서 코사인 h 마이너스 일 더하기 어, h분의 코사인 x sin h 이렇게 두 개로 나눴었어요. 그러면은 얘는 코사인 h 마이너스 일이니까 분모 분자에 어, 코사인 h 플러스 일 요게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얘는 얘는 h 분의 sin h, h가 영으로 갈 때 요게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코사인 h가 됩니다. 코사인 h가 되고요. 어, 코사인 h 플러스 일 얘를 이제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의 코사인 h 플러스 일 분의 자 사인 x에 그 다음에 요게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니까 일이니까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얘가 넘어오고 얘가 넘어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h 이렇게 된다는 게 되겠죠. 어, 그리고 뒤에는 어, 요 요게 h분의 sin h가 일이 돼서 코사인 x만 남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사인이 두 개 있으니까 h도 두 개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면은 요 h 두 개, 요 사인 두 개, 요게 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h에 영을 넣어주면은 여기가 영이 되기 때문에 분자가 영이 된 거죠. 분자가 영이 돼서 얘가 영이에요. 즉 영 더하기 코사인 x에서 코사인 x가 나옵니다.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 나온다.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어, 얘는 좀 빈칸을 만들어 놓고 f prime x가 아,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어, 코사인 x 플러스 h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덧셈 정리 h분의 코사인 x 코사인 h 마이너스 사인 x 사인 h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코사인 x 여기 코사인 x 묶이잖아요. 얘도 두 개로 똑같이 나눠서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코사인 x로 묶으니까 코사인 h 마이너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h분의 사인 x 사인 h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여기 h분의 사인 h는 일이 됩니다. 일이 돼서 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인 x 그래서 사인 x 나오겠죠. 그 다음에 앞에는 일 플러스 아니, 코사인 h 플러스 일을 분모 분자에 또 곱해주는 거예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에 어, 이, 코사인 h 플러스 일을 곱해주면은 코사인 x에 요게 이제 또 마이너스 사인 제곱 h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h가 두 개 있어야 되고, 그럼 여기도 h, 그러면은 요 h 두 개, 요 사인 두 개, 요게 일이 돼버리고요. h에 영 넣어주면은 얘 분자가 영이 됐기 때문에 또 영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x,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아, 요렇게 된다는 건데, 어, 얘는 한번 해보세요. 어, 도함수 정리 다시 기억할 겸 한번 해보시고요. 어, 우리는 요 결과를 어, 기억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여기 밑에 적혀 있는 요거 그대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자, 우리는 밑에 예제를 볼게요. 다음 함수를 미분하시오. Y는 이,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플러스 사인. 끝이에요. 자, 두 번째 미분해주면은 십사 엑스 더하기 이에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플러스 오 사인. 어, 이렇게 되는 게 되겠죠. 자, 요 예제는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필수예제 십오 번 볼게요. 자, 미분하시오. y prime은 사인 미분하면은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자, 얘는 x 있고 x 있고 곱해져 있으니까 곱미분입니다. 자, 앞에 거 미분 코사인 제곱 x 이렇게 되겠네요. 코사인 코사인. 그 다음에 어, 플러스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제곱. 어, 요렇게 쓰셔도 되고요. 얘를 어, 우리 배각 공식도 배웠으니까 코사인 이엑스 어, 요렇게도 되는구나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미분해주면은 자, 얘는 요 코스, 코사인 제곱 x는 코사인 x의 제곱이에요. 전체 미분 사 코사인 x, 그 다음에 속미분합니다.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어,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그 다음에 사인 제곱이니까 어, 이 내려와서 육 사인 x, 그 다음에 속미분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사인 x 코사인 x 이렇게 써도 되고요. 얘를 사인 이엑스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네 번째 미분해주면 얘도 곱미분이죠. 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가만히 코사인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해주면은 코사인 미분하면 되니까 어, 마이너스 이 사인 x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일은 미분하면 영이고요. 그리고 나서 exponential로 묶어주니까 어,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이 사인 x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미분이에요. 어, 미분은 어, 어렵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자, 이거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어, 밑에 확인 체크도 같이 한번 풀어주시죠. 다 되셨으면은 밑에 확인 체크 백삼십일 번 볼게요. 다음을 미분하시오. 자, 곱미분 해야겠죠. 그래서 앞에 거 미분 십 엑스, 뒤에 거 가만히, 그 다음에 플러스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아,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요거 원래 이제 마이너스를 곱해서 코사인 이엑스로 하는 건데, 아, 얘 그냥 할게요. 얘가 사인 제곱의 사인의 전체 제곱이니까 제곱 내려오고 사인, 그 다음에 속미분, 사인 미분에서 코사인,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전체 미분하고 코사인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플러스 사인. 그래서 사 사인 x 코사인 x가 되고 얘는 이 사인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사인 이엑스 미분, 사인 미분하면은 코사인이죠. 코사인 이엑스, 속미분하면은 이엑스 미분하는 거니까 이가 되고 마이너스 ln x 미분하면 x분의 일 여기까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어, y'은 삼의 x제곱 미분하고 ln 삼 마이너스 사인 미분하면은 코사인 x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삼십이 번 f 파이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f x는 곱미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가만히, 플러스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 자, 그러면은 f 파이는 이 파이에 사인 파이는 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플러스 파이 제곱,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파이 제곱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되셨으면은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필수예제 십육 번입니다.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여기 마이너스 에프에이치 플러스 에프에이치 이렇게 돼야겠죠? 그러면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파이 플러스 h에 마이너스 에프에이치, 뒤에서는 마이너스로 묶어서 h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에이치 마이너스 에프에이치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요게 이에이치니까요. 어, 파이 플러스 h 어, 마이너스 이에이치, 그 다음에 여기가 에프에이치가 아니라 에프파이를 해줘야겠죠. 에프파이, 에프파이, 어, 요렇게 돼야겠죠. 자, 요렇게 됐으니까, 자, 얘는 에이치에이치 같고요. 어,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f 파이, 그 다음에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에이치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러니까 플러스 이의 f 파이, 결국에는 삼 에프 파이 구하세요. 이러한 얘기가 됐네요. 자, 그러면은 f x는 자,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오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삼에 어, 사인 파이는 영입니다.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삼 루트 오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밑에 필수예제 십칠 번 볼게요. 미분 가능하도록 우선 연속이어야 되니까 넣어서 같다. 첫 번째 어, 영을 넣어주면은 exponential 영 제곱은 어, a sin 영 플러스 b와 같다. 요게 이제 연속 조건인 거죠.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미분을 해주면은 어, exponential x제곱 미분해주면은 어, a 코사인 x 이렇게 되는 거죠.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클 때, 같을 때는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젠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 여기다 영 넣은 게 좌미분계수, 여기다 영 넣은 게 우미분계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exponential 영 제곱은 a 코사인 영과 같을 것이고요. 사인 영은 영이니까요. exponential 영 제곱은 b, 그래서 b는 일이 되겠고요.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a는 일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a 더하기 b는 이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밑에 확인 체크 한번 풀어주시죠. 자, 다 되셨으면은 밑에 확인 체크 백삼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exponential x제곱 코사인 x에 대하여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 에프 삼분의 파이 플러스 에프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삼분의 파이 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삼분의 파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묶어서 h분의 에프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h 마이너스 에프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는 에이치에이치 같으니까 그냥 A, 어, f prime 삼분의 파이가 되겠고요. 자, 여기는 마이너스 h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플러스 f prime 삼분의 파이, 그래서 결국에는 이 f prime 삼분의 파이 얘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f prime 파이는 f prime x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가만히 플러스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이렇게 되겠네요. 자, 삼분의 파이 넣어줍니다. 우선 요거를 요렇게 정리할까요? exponential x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그래서 어, f prime 파이 어, 요 값은 삼 곱하기, 아, 이 곱하기 이 곱하기 f prime 삼분의 파이니까 exponential 삼분의 파이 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게 되겠네요. 자, 요 이가 분배되겠습니다. 그래서 exponential 삼분의 파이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여기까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백삼십사 번 보겠습니다. x는 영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자, 첫 번째 연속이어야 된다. 영, 그냥 영 넣은 거 sin 영 더하기 a가 어, 영 더하기 일, sin 영은 영이니까 a는 일이 된다. 요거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 미분해서, 자, f prime x는 미분해주면은 어, 코사인 x 미분해주면 b, 여기다 영 넣어준 거. 그래서 코사인 영이 b, b는 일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a 더하기 b는 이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어, 뒤에 연습문제 한쪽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과제로 조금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해주세요.